오늘 여기에 아이들이 많이 왔습니다. 누군가는 원해서 왔고 누군가는 원치 않아서 왔거든요. 이 차이 치명적입니다. 왼쪽에 있는 아이는요, 꿈을 꾸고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게 있다라는 거죠. 내가 이런 일을 하고 싶고 내가 이런 거에 관심 있고 나는 저런 걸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필요하기 때문에 공부를 하는 겁니다. 오른쪽에 있는 친구는요, 아무 생각이 없어요. 공부를 왜 하는지를 철저하게 모르는 겁니다. 핸드폰이 있어요. 그러면은 얘는 공부를 왜 하는지 내내 모르는 거죠. 초등에서부터 엄마가 공부하라고 하면 공부 왜 해야 돼? 왜 하는지를 계속 생각해야 됩니다. 그러려면은 잘 모르겠죠, 친구들. 그럼 책 계속 보면 돼요. 책 계속 보면 똑똑해져. 저는 심플하게 명제 드립니다. 중학교에서요, 중학생들입니까? 자기 힘으로 A등급 받아야 됩니다. 수업 시간에 집중하죠. 자기 스스로 복습하죠. 개념 복습하죠. 시험 계획 세우죠. 계획 따라 공부하죠. 실수 없이 문제 풀죠. 그리고 다시 결과 바탕으로 자기가 계획 세우는 거. 이 과정이 완벽해야 100점이 나오는 거잖아요. 자기 힘으로 해냈을수록 고등 이후에 엄청나게 힘이 세질 거예요. 장담합니다. 중학에서 스스로 강해져야죠. 중학에서 고등 가면은요, 난이도는 기본적으로 한 2배 늘어나고요. 분량은요, 특히나 이제 여기 같은 경우에는 엄청 늘어날 겁니다. 말도 안 되게 늘어날 겁니다. 중학 과정 혼자 못하면 고등 과정 절대 혼자 못합니다. 그게 사실입니다. 중학에서 해내셔야 되고 왜 해내야 되는지를 생각해야 되고 생각하려면 책 봐야 되고 가만히 쇼츠만 넘기고 있으면 안 똑똑해지기 때문에 생각을 못한다. 이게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단어 암기는 이제 중학교 때부터는 본격적으로 하셔야 되고요. 초등은 말씀드린 것처럼 초등 단어를 별도로 외우셔도 되지만 많이 읽으시면 웬만큼 해결이 된다. 단 중학생 때는 많이 외워야 돼요. 거기서 판가름이 납니다. 1단계 단어에서요. 그러니까 단어 한 5,000개 외우면은요, 수능 영어 한번 도전해볼 만 하거든요. 단어 외우실 때는요, 조금 귀찮게 외우셔야 됩니다. 우리말만 있는 단어장 이용하지 마시고요. 보시면은 조금 길게, 예를 들어서 reflect heat 하면은 열을 반사하다고요. reflect my opinion 하면은 내 의견을 반영하는 거고요. 시간인데요. reflect가 저렇게 붙으면은 좀 생각할 시간, 심사숙고할 시간 정도로 해석이 됩니다. 뭔가 조금 의미 있게 귀찮게 외우는 게 핵심이다. 한 문장입니다. 이 한 문장을 해석해야 되니까요. 중학교 때부터 정확하게 한 문장씩 해석하는 연습을 좀 하셔야 됩니다. 초등학생들은 지금 뭐 한다? 오늘 저녁부터 핸드폰은 조금 줄이고 책을 많이 많이 본다. 그거면은 진짜 잘하는 겁니다. 대박 잘하는 거예요. 100명 중에 한 명도 이거 실천 못해요. 대단한 겁니다, 정말로.